다시 갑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반웨이브 RXD 팀전 다쏘의 품전 윤태경입니다. 저희 이벤트 1 pair A 측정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칼로리 rowing.
1m 이상.
덤벨 해주시고
50파운드, 50파운드. 박스 높이
60.
60,
60.
60.
오케이. 각도 한 번만 잘 확인해 주세요. 충분히 다 보이나요?
네.
시간도 잘 가고 있죠?
오케이.
15칼씩 나눠서
이거 맞춰서 갈게요.
네. 네. 네! 자, 3, 2, 1, 출발! 호흡하시면서 차분하게. 아,
호흡하시면서.
고!
하나, 둘,
셋. 머리 위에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리 다 닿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마무리. 발. 리셋.
호흡하세요. 첫 번째는 느려도 돼. 페이스만. 더 적어주면 안 돼. 하고 시작하고. 하고 시작하고.
추천 호흡을 빨리 노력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자, 숨 유지. 늘어지면 안 돼. 자, 6분 남았다, 6분. 좋아. 고!
하나, 둘,
맞춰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버티줘도 돼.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마무리! 30. 2분 30초. 덤벨 가볍다. 덤벨 가자. 한 번만 참자. 여기 끝나면 아무리 힘들어도 잡아야 돼. 2분.
2분.
꾸준히 버텨. 하고 쉬어, 하고.
1분 30초.
15로 가요, 15로. 15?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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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시간 없어.
호흡 한번 줘보라고.
오케이. 아. 1분.
1분.
아. 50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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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40초. 30.
준비, 준비. 고! 5번.
20.
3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곱, 일곱, 일곱.
하나 더. 해보지. 해보지, 해보지. 들어보지.
아.
마지막에 들어보지.
아. 피가 올려가지고.
와.
아.
나이스, 나이스.
와. 7개죠?
네, 7개.
충분히 잘했어.
아, 버저로 8개 딱 들어가시나 했는데.
아, 그러니까요.
잘했어, 잘했어.
근데 뭔가 올라가는데 피가 울린 것 같아가지고.
그래도 딱 들면 해줄 수도 있어. 그런 것까지 쳐야지.
죄송합니다. 마지막에 나약했네.
그래도 우리 목표보다 더 했잖아.
15개 더 했어요.
그러니까.
이 정도면 순위 괜찮을 것 같아요.
와.
소영이가 뭐라 못해.
이 정도면은 또 황충원 씨네가 몇 개 했더라고요.
네, 카메라 좀 봐요. 카메라 여기 칼로리 좀 보여줘. 60칼로리.
아, 내가 좀 많이.
꺼.